왜 우리는 판단하면 안 될까요? 오늘은 바로 그 판단의 자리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야고보서의 아주 강력한 말씀으로 한번 시작해보죠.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게 실은 하나님의 율법 자체를 판단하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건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 위에 서려는 행동이라는 거죠. 근데 진짜 법을 만들고 심판하시는 분은 딱 한 분이시잖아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그분의 자리에 앉아서 다른 사람을 심판하곤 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 확 와닿죠. 우리의 역할과 하나님의 역할은 명확히 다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지 재판관이 아니에요.
그럼 이 판단하려는 충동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 시작은 바로 우리 마음속 생각입니다. 이걸 로기스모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 안에서 슬그머니 올라오는 비판적이고 판단적인 생각들을 말합니다.
이런 생각들은요, 교만과 비교를 먹고 자라면서 우리 내면의 평화를 깨뜨리고 성령의 인도를 가로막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작은 실수가 아니에요. 이건 영적인 교만, 바로 그 자체입니다. 초기 기독교 사상가들은 이걸 케노독시아, 즉 헛된 영광, 그리고 히페레파니아, 즉 교만이라고 불렀습니다.
영적인 성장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님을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출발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 자리를 제대로 지킬 수 있을까요? 이걸 훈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겸손을 위한 5단계 영적 훈련법인데요. 매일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런 훈련과 함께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정직하게 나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
자, 첫 번째 질문. 오늘 혹시 마음속으로라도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판단하지는 않았나요? 그리고 그 판단의 기준은 뭐였나요? 하나님의 말씀이었나요? 아니면 그냥 내 기준이었나요? 내가 판단하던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싶으셨을까요?
내 안에 그 로기스모이가 내 판단을 어떻게 합리화하고 있었는지도 한번 살펴보세요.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나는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있는 걸까? 피조물의 자리? 재판관의 자리?
목표는 아주 분명합니다. 그냥 겸손하게 우리 자리를 지키는 것, 바로 그거죠.
오직 주님만이 재판관이십니다. 저는 이걸 인정하고 제 자리를 겸손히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겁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킬 때 비로소 진짜 평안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누구의 자리에 앉아 있나요?